안녕하세요. 톡쏘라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코로나 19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의회는 코로나 19 대응에 관한 청문회를 열었는데요. 하원 의원들이 한국의 사례를 수차례 비교 언급하면서 미국 보건당국을 질타했습니다. 민주당의 캐롤린 멜러니 의원은 한국은 미국이 지난 2달 동안 실시한 검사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하루에 검사할 수 있다면서 한국에 가서 드라이브스루 검사를 받고 싶다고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한국의 질병관리본부를 벤치마킹하겠다며 지난주 당국자들을 한국으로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코로나 19 통제 사례를 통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해 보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미국의 의료와 보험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이 계획이 분명 실패할 것이고 미국의 미래는 더 암울할 수밖에 없음을 쉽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의사의 이상 소견이 없이 환자의 요구로 검사를 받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검사비와 격리 및 치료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코로나 19 검사를 받는 데만 수천 불을 지불해야 한다는 소문이 SNS에 돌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사실 미국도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전담하는 코로나 19 검사 비용은 무료입니다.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은 미 보건복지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필수적인 의료 혜택으로 지정하면서 개인 의료보험뿐 아니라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로도 커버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양국 모두 검사비가 무료임에도 검사 건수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미국의 경우 검사비는 내지 않더라도 나머지 진료비와 병원 입원비 등을 환자 개인이 내야 한다는 점을 들 수가 있는데요. 한국은 국가가 운영하는 전국민 의료보험 체계 덕분에 저마다 내는 보험료는 달라도 모두가 다 같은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민간 의료보험을 중심으로 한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은 여러 보험회사에서 내놓은 많은 보험 플랜 중에 하나를 스스로 결정해 가입해야 합니다. 보험료가 다른 것은 기본이고 싼 보험을 가졌느냐 비싼 보험을 가졌느냐에 따라 보험이 적용되는 범위는 천차만별입니다. 병원들도 나라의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진료비의 차이가 큰 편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19의 경우 세상에 새롭게 나타난 바이러스인 만큼 아직 관련 조항들이 보험약관에 정확하게 명시되지 않아 확진 판정을 받으면 그 치료와 서비스에 대해 얼마의 비용을 청구하게 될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병원에 문의만 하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미국은 병원이 개개인의 보험 coverage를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진료를 다 받고 난 뒤 일주일은 지나야 청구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벽하게 자신의 보험약관을 파악하지 못해 커버되지 않는 진료나 검사를 받고 의료비 폭탄을 맞는 일도 많은데요. 이런 이유로 미국에서는 보험이 있는 사람들조차 병원 가기를 미루다가 병을 키우곤 합니다.
한국과는 달리 미국은 의료보험 가입이 의무가 아닌데다가 비싼 보험료 때문에 전체 미국인의 8.5%에 달하는 2,750만 명이 보험이 없이 무보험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 보건복지부에서는 보험이 없이도 코로나 19 치료비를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아직까지 어떠한 최종적 결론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1,100만 명에 달하는 불법 체류자들인데요. 트럼프 정부는 취임 이후에 꾸준하게 강력한 반이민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불법 체류자들은 병원에 가서 자신의 개인정보를 제공할 경우 이 정보가 이민국으로 넘어가 단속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해 아파 죽어도 병원에 가지 못하고 있고 심지어 불안한 고용 조건 때문에 몸이 아파도 쉴 수 없다고 합니다. 미국의 의료체계는 치료를 받거나 입원할 경우 수천 또는 수만 불이 들 수도 있고 청구서가 나오기 전까지는 얼마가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불법 체류자들에게는 추방당할 위험을 가져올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단지 감기 기운이 있다고 코로나 19 검사를 받으러 갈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백신이 나와 있는 독감으로도 매년 2만 7천 명에서 7만 명이 죽어나가는 곳이 미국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직 확실한 치료 방법이 없고 예방 백신도 없습니다. 또 젊고 건강하면 약이 없이 자가 면역으로 회복된다고 알려져 있어 사람들이 가능한 검사를 미루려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과 같은 코로나 19 방역 대응 체계를 만들길 원하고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민영보험을 중심으로 한 의료 체계를 뜯어 고치고 오랫동안 병원의 문턱을 높게 생각해온 사람들의 인식까지 바꿔야 하는 만큼 사실상 한국을 벤치마킹하겠다는 계획은 현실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코로나 19 대응과 관련해 10조 원 규모의 긴급 예산안까지 편성해 사태 해결을 모색하고 있지만 미국인들은 심지어 검사부터 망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전문가들은 확진자 10,000명을 돌파한 이탈리아까지 언급하며 미국도 이미 초기 대응에 실패해 이탈리아처럼 코로나 대유행이 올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